안녕하세요. 3학년 2학기 국어 8단원 글의 흐름을 생각해요. 일하는 방법에 따라 내용을 파악하며 글을 읽을 수 있다. 교과서는 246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문제 1번 세 가닥 닦기를 읽고 글의 특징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닥 닦기. 세 가닥 닦기는 머리를 땋을 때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먼저 왼쪽 첫 번째 그림과 같이 실 세 가닥을 나란히 펴니다. 두 번째, 왼쪽 빨간색 실을 가운데 파란색 실 위로 올립니다. 그러면 왼쪽 실이 가운데로 오고 가운데 실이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세 번째, 오른쪽 노란색 실을 가운데로 온 실 위에 올립니다. 다시 처음처럼 왼쪽으로 간 실을 가운데로, 오른쪽으로 간 실을 가운데로 올립니다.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하면 실이 따아집니다. 주의할 점은 실을 닦는 동안 실이 풀어지지 않도록 실 세 가닥을 단단히 잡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글을 읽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친구들의 대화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왼쪽 친구를 보니까 그림을 살펴보며 읽으니 더 이해가 잘 된다고 합니다. 자, 위에 빈칸이 있는데요. 자, 무엇을 알려주려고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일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쓴 글이 되겠습니다. 빈칸에는 일이라고 쓰면 되겠어요. 자, 오른쪽에 빈칸이 있는데요. 자, 여긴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글의 특징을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첫 번째, 두 번째 등 순서가 나와 있어서 글을 이해하기가 쉽죠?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찌 만드는 차례를 생각하면서 실팔찌 만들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색깔 실을 엮어 만든 팔찌를 실팔찌라고 합니다. 실팔찌는 팔목에 차다가 자연스럽게 닳아서 끊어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소원팔찌라고도 합니다. 중국에서는 단오절에 실팔찌를 손목에 차면 나쁜 기운을 막는다고 하고, 브라질에서는 축구 경기 전에 승리를 기원하며 손목에 실팔찌를 찬다고 합니다. 실팔찌는 종류에 따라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한 모양의 실팔찌를 만들어 봅시다. 실팔찌 만들기의 준비물은 매우 간단합니다. 서로 다른 색깔 털실 3줄, 셀로판 테이프만 있으면 됩니다. 실은 굵을수록 엮기 쉬우므로 굵은 실을 준비하고 길이는 손목 둘레의 서너 배 정도로 자릅니다. 첫 번째, 서로 다른 색깔 실 세 가닥을 함께 잡고 매듭을 짓습니다. 실에 3, 4cm를 남겨두고 실 세 가닥을 한꺼번에 잡아 작은 원을 만듭니다. 그 뒤 짧은 쪽 실 세 가닥을 아까 만든 원 쪽으로 집어넣고 당기면 쉽게 매듭을 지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셀로판 테이프로 매듭 위쪽을 책상에 붙입니다. 셀로판 테이프는 실팔찌를 만드는 동안 실이 움직이거나 꼬이지 않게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실 세 가닥을 잡고 세 가닥 닦기를 합니다. 이때 자신이 원하는 길이보다 길게 빻아야 합니다. 손목 둘레 두세 배 정도 길이로 닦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땋은 실 끝쪽에 매듭을 짓습니다. 매듭은 첫 번째 매듭을 지을 때 사용한 방법으로 지으며 자신이 땋은 부분이 끝나는 곳보다 좀 더 앞쪽에 짓습니다. 매듭을 짓고 보면 줄이 짧아진 게 느껴질 겁니다. 원하는 길이보다 길게 땋아야 하는 까닭은 이렇게 줄이 짧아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쪽 끝을 연결합니다. 양쪽 끝을 연결할 때에는 끝끼리 묶어도 좋고 다른 실로 양쪽 매듭을 함께 이어줘도 좋습니다. 어때요? 멋있는 실팔찌가 만들어졌나요? 네, 이렇게 글을 읽어봤는데요. 이제 문제 3번 보겠습니다. 실팔찌 만들기를 읽고 내용을 간추려 봅시다. 1번. 보기와 같이 차례를 나타내는 말과 그 차례와 관련되는 중요한 내용을 찾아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기를 볼게요. 자, 보기를 보니까 이렇게 첫 번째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고요. 그 다음 부분은 이렇게 밑줄로 돼 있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로 다른 색깔 실 세 가닥을 함께 잡고 매듭을 짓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 책에다가 한번 찾아가지고 첫 번째, 자, 이 부분 차례를 나타내는 말이죠. 동그라미 치고요. 그리고 그 차례와 관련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밑줄을 쳐서 표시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2번 중요한 내용을 이번에 차례대로 간추려 보자고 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을 준비하고요. 그리고 첫 번째, 서로 다른 색깔 실 세 가닥을 함께 잡고 매듭을 짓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그렇죠. 두 번째, 셀로판 테이프로 매듭 위쪽을 책상에 붙입니다. 다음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실 세 가닥을 잡고 세 가닥 닦기를 합니다. 자, 네 번째, 땋은 실 끝쪽에 매듭을 짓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양쪽 끝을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하나하나씩 정리해서 책에 적어 놓으면 되겠어요. 다음 4번 볼게요. 3에서 간추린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실팔찌 만들기를 간단히 정리해서 말해 보겠습니다. 꼭 쓰지 않아도 되는데요. 정리해서 말해보면 되겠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실팔찌를 만드는 방법을 말해보겠습니다. 첫째, 서로 다른 색깔 실 세 가닥을 함께 잡고 매듭을 짓습니다. 둘째, 셀로판 테이프로 매듭 위쪽을 책상에 붙입니다. 셋째, 실 세 가닥을 잡고 세 가닥 닦기를 합니다. 넷째, 땋은 실 끝쪽에 매듭을 짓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쪽 끝을 연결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말하면 되겠죠. 자, 다음 5번 보겠습니다. 실팔찌 만들기에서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과 뜻이 비슷한 말을 찾아보면 되겠어요. 자, 먼저 간단하다라는 낱말이 있는데요. 자, 이것과 뜻이 비슷한 말을 찾으면 되겠죠. 자, 뭐가 있을까요? 네, 선생님은 쉽다 이렇게 한번 찾아봤습니다. 다음은 연결하다인데요. 이것과 비슷한 말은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잇다 이렇게 찾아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6번입니다. 감기약을 먹을 때 주의할 점을 생각하면서 감기약을 먹는 방법을 읽어보겠습니다. 감기약을 먹는 방법. 날이 추워지면 감기에 걸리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푹 쉬면 금방 낫는 경우도 있지만 감기 때문에 많이 아플 때에는 감기약을 먹어야 합니다. 어떻게 감기약을 먹어야 좋을까요? 먼저 병원에서 의사와 충분하게 상담한 뒤 자신의 증상에 맞는 감기약을 처방받습니다. 어른들이 먹는 감기약이나 언제 샀는지 모르는 감기약을 먹으면 오히려 더 큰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감기약을 먹을 때에는 꼭 의사의 지시에 따릅니다. 감기약을 먹다가 몸이 나았다고 생각해 그만 먹으면 안 됩니다. 중간에 마음대로 감기약을 먹지 않으면 감기가 더 심해지거나 나중에 감기약을 먹어도 낫지 않을 수 있으므로 의사가 처방한 날짜만큼 먹어야 합니다. 감기약을 먹을 때에는 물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우유나 녹차, 주스와 같은 다른 음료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됩니다. 또 물 이외에 밥이나 빵을 같이 먹어서도 안 됩니다. 감기약을 먹는 시간을 놓쳤다고 다음에 두 배로 먹어서도 안 됩니다. 두 배로 먹는다고 감기약 효과가 두 배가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몸에 부담만 될 뿐입니다. 감기약은 정해진 양만큼만 먹어야 합니다. 감기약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기에 걸리지 않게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평소에 손을 깨끗이 씻고 따뜻한 물을 많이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합시다. 네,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자, 이제 감기약을 먹는 방법을 읽고 자, 먹는 방법을 간추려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병원에서 의사와 상담한 뒤 증세에 맞는 감기약을 처방받는다. 자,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한번 예시로 간추려 봤는데요. 자, 그 다음은 우리가 한번 간추려 보도록 하죠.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감기약은 끝까지 먹는 것이 좋다. 자, 이렇게 한번 간추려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네, 감기약은 자, 물과 함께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간추렸고요. 마지막으로 감기약을 먹는 시간을 놓쳤다고 다음에 두 배로 먹어서는 안 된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읽은 내용을 잘 정리해 봤어요. 여러분도 참고해서 여러분 나름대로 정리해 보기 바랍니다. 다음 8번입니다. 실팔찌 만들기와 감기약을 먹는 방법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 보니까 실팔찌 만들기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감기약을 먹는 방법 이렇게 있습니다. 자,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을 비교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비슷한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일을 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는 겁니다. 자, 다른 점은 뭘까요? 자, 먼저 실팔찌 만들기는 물건을 만드는 차례를 알려주고 있고요. 감기약을 먹는 방법은 자, 여기서 주의할 점, 자, 주의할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점으로 실팔찌 만들기는 차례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나 감기약을 먹는 방법에는 차례가 정해져 있지 않죠. 자, 이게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 책 선생님 볼게요. 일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글에는 자, 실팔찌 만들기처럼 자, 차례가 있어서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차례를 반드시 지켜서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글에서는 차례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9번이네요. 실팔찌 만들기를 다시 한번 읽어보고 우리가 직접 실팔찌를 만들어 보면 되겠어요. 자, 여기 보면은 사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직접 만들어 보면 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학습하냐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